본 영상은 오늘까지 20회 시장의 종가를 분석하여 월요일 시장의 상승 또는 하락을 예측하는 내용입니다. 지금의 화면은 어제 올린 예측 자료가 오늘의 시장을 얼마의 적중률로 예측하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그라미 또는 X표의 위치에는 원래 상승관계를 나타내는 빨간색 삼각형이 있었습니다. 그 예측이 맞았을 경우는 동그라미, 틀린 경우는 X표로 나타냈습니다. 80%의 정확도로 과거 데이터를 분석한 경우 오늘의 적중률은 97.1%가 나왔습니다. 90% 정확도와 100% 정확도로 예측한 경우 적중률은 100%입니다. 어제의 예측보다는 적중률이 높습니다. 하락에 대해서는 80%의 정확도로 오늘 시장을 예측한 결과 적중률은 78.1%가 나왔습니다. 정확도 90%와 100%로 예측한 결과 적중률은 90.9%로 같게 나왔습니다. 물론 여기에서도 동그라미 또는 X표 자리에는 파란 역삼각형이 있는 곳으로 그 예측을 맞췄을 경우는 동그라미, 틀린 경우는 X표로 나타냈습니다. 지금부터는 월요일장을 예측하겠습니다. 빨간 삼각형, 파란 삼각형 하나하나가 분석의 결과입니다. 이 주장이 옳았는지 틀렸는지는 월요일장의 결과로 판단하므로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00%의 정확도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100% 정확도란 과거 20회의 장에서 100% 일치하였음을 의미합니다. 이 주장이 다음 장에서도 일치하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월요일장이 끝나면 분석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90%의 정확도로 분석하였습니다. 이 주장이 과거 20회의 장에서 많아야 10% 즉 두 번 틀렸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부터는 80%의 정확도로 분석하여 얻은 주장들입니다. 여기서부터는 하락에 관한 예측입니다.
본 영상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모두 부자 되십시오.